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 챌린지에 동참하게 된 대구광역시장 권영진입니다. 우선 소방청 명예소방관 박해진 배우님께서 저를 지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동아일보에서 시작한 생명존중 캠페인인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은 풍선을 불고 터트리면서 소음을 참는 것으로 풍선이 터지는 소리와 닥터헬기의 소리 크기가 같다고 합니다. 닥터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음을 조금만 참으면 우리 많은 생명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풍선이 터지는 소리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 한번 경험해 볼까요? 오! 생각보다 소리가 크지만 제가 좀 오버액션 했습니다. 참을만 합니다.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 챌린지 다음 참여자로 저는 지난 주말 U-20 월드컵 준우승의 감동을 전 국민에게 선사한 우리 자랑스러운 대구 출신 정정용 청소년 축구대표팀 감독님과 DGB 대구은행파크 개장 후 연일 승전보를 이어가고 있는 대구FC 조광래 단장님, 우리 시 홍보대사인 대구FC 조현우 선수를 지명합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의 소리입니다. 캠페인에 모두 동참해서 소중한 생명을 함께 살려나가십시다. 감사합니다.